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수포자에게 수학희망을, 자, 매스메카의 무슨 선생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이어서 일차 함수 두 번째 편으로서, 음, 자, 두 번째 편입니다. 또 이걸 한번 해볼게요. 이번만에 요겁니다. 예. 어, 뭐야, 직선이네? 일차 함수네? 직선이네? 딱 보시고, 그죠? 자, 오늘은 요 명칭하고 요걸 이제 좀 더 조금만 교과서 내용 좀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. 자, 수포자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잘 보시면 수학이 또 일차 함수가 굉장히 쉽다. 이차 함수도 별거 아니다. 중삼 때 배우는 거. 자, 고등학교 수학 올라와도 무리함수, 유리함수 뭐 이상한 배웁니다. 삼 차, 사 차 다 똑같아요. 수학이라는 원리가. 그래서 지난번에 기타와 수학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만들었는데 어떤 단계만 넘어가면 수학이 쉬워진다기보다는 아, 이런 거구나. 별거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어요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따라오다 보면 누구나 잘할 수 있다. 그게 이제 매스메카, 예, 매스메카 무슨 생의 수학을 잘하는 법입니다. 처음에는 제 수학, 수업하는 방법이 좀 어렵을 수도 있고 또 말이 빠를 수도 있고 하지만 적응이 되면요. 아, 글쎄요. 우리나라에서 저보다 잘 가르친 사람 있을까요? 자, 자, 한번 보세요. 어, 뭐야? 일차함수네? 이렇게. 어, 삼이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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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죠? 위치, 요 방향. 이렇게. 플러스니까 이렇게. 삼이니까 삼 찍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면 이제 수학 눈치챘을 거예요. 근데 그럴 때 막 그리면 막, 막 이렇게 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됩니다. 사실 안 돼요. <laughs> 진짜 막 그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죠? 말도 안 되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죠? 방향은 이거더라도 이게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서, 나무가 이렇게, 이렇게 서 있는데 나무가 이상하네. 이렇게 서 있는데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지만 나무가 저번에 비와 장마철에 나무가 이렇게 옆으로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예, 넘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. 넘어졌다? 다른 말로 뭐라다? 뭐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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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울었다. 옆으로 기울었잖아, 나무가. 그래서 기울기라 그래. 기울기. 기울어 있는 정도. 기라는 게 그 말이에요. 기울어 있는 정도라는 뜻이 기울기라 그래요. 이만큼 기울었다. 이건 위치를 안 그려, 위치를 안 그려도 이게 Y축이잖아요. Y축. Y축에서 이걸 Y 잘라서 생긴 단면. 절, 절단 납니다. 절, 어? 음. 절편이란 말은요, 잘랐을 때 생긴 단면을 말하는 거. 우리 검도할 때 나무로 칼로 탁 치면 휙 치면 이게 휙 기울었잖아요. 이게 절편. 아셨죠? 절편. Y절편이라 불러요. 그래서 이건 뭐 X절편. 용어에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. 용어 자꾸 신경 쓰니까 수학이 점점 재미없고 어려워지는 거예요. 용어보다 더 중요한 말이 있어요. 뭐라고? 부러질 땐 이거 위치다, 위치. 이렇게. 이게 중요한 거지. 사실 용어는 물론 알아야 돼요. 시험에 나오니까. 아셨죠? 자, 기울기가 뭐냐? 자, 설명할 거예요. 겁먹지 마세요. 절대로. 별거 아니에요. 이만큼 기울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? 말 그대로예요. 요거는 이제, 자, 제가 설명 해볼게요. 단독으로 보면 내용이 어렵지만 동시에 비교하면 별거 아니에요. 자, 기울기가 이분의 일.
아, 저 방향은 플러스네요. 그죠? 기울기가 이분의 일, 기울기가 이, 또 몇 개 적어 놓을게요. 일단은 기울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삼분의 사, 자, 위치를 이 할까요? 이렇게 y절편 이 이렇게 기울기는 삼분의 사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이게 중학교 제가 실제 이 학년 때 저희 형이 저보다 세 살인가 네 살 많은데 자꾸 형이 이거 뭐라 뭐라 그래요. 하나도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. 그때 뚫을 때 그런가? 하다가 어, 돌아서 나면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그건 왜냐면 저 형 고등학생 저는 중학생입니다만 어, 형으로서는 최선했을지 몰라도 나로서는 너무 말이 어려웠어요. 실제 써먹지를 못해. 왜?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. 기울기란 말 쓰지 말고 방향이란 말도 일단 익혀야 돼. 방향이 안 되니까 기울기란 말이 어려운 거예요. 아셨죠? 자, 이건 그림을 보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삼분의 사가 너무 어렵나? 일단 안 볼게요. 이라 했잖아요. 이니까 보세요. 삼, 이거 보지 마세요. 괜히 이것 때문에 헷갈린다. 자, 이 했잖아요. 이 보세요. 한 칸, 한 칸 같죠? 위로, 위로 두 칸. 만난 점 있죠? 여기 일 콤마 이, 요걸 일 콤마 이라 그래요. 원점 연결하면 돼요. 이렇게. 이때 우리가 이거 기울기 이라 그래요. 이. 자, <laughs> 아셨죠? 이분의 일이죠. 이분의 일. 이분의 일이면 어떻게 될까요? 눈치챘을 거예요, 벌써. 하나, 둘, 두 칸, 한 칸. 보이시죠? 두 칸, 한 칸 이 뜻이에요, 이게. 보세요. 이렇게, 여기. 점 찍고, 이렇게. 원점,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삼분의 삼 눈치채셨죠, 벌써. 세 칸, 네 칸 이 뜻이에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만나는 점을 점 찍고, 원점이랑 연결. 되게 쉽잖아요, 이게. 이라는 말 오히려 어려워요, 사실. 여기 이분의 일보다 이가 어려워요. 왜 그러냐면, 이라는 게 일 콤마 일 했잖아요. 사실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. 일분의 이라 생각하셔야 돼요. 이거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선생님 이게 뭐, 뭐 할까요? 사분의 삼 해볼까요? 네 칸, 세 칸 보십니까? 바로 갑니다. 너무 쉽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찍고, 하나, 둘, 세 개. 여러분들이 그 쉽다는 말이 현혹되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봐야 돼, 이거를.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. 오케이, 오케이? Understand? You get it? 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별거 아니라는 거죠. 안다 생각하고 넘어갈게요. 왜냐하면 영상이 좀 길어질까 싶어서 그래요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. 요 뒤에 y절편, 즉 위치를 고려해 줘야 되잖아요. 요 두 개를 섞어야 돼. 두 개를 섞어야 돼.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하나, 하나, 둘 이렇게 했잖아요. 그죠? 이 상태에서 요 플러스 삼이 있으니까 이거를 보세요. 삼을 지난댔으니까 삼을 찍고 이걸 그대로 위로 올리면 돼. 이렇게. 이렇게 하셨죠? 이게 진짜 그래프예요. 자, 이거 해볼까요? 아까 그 뭐였죠? 두 칸 한 칸 있잖아요. 하나, 둘 이렇게 찍고 이거 있는데 세, 삼이었으니까 삼에다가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싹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. 삼에다가 위치 이 보이시죠? 이 그죠? 이거 빨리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인데 원래 이건데 이건데 두 칸 올려 여기 이죠? 이렇게 어떻게 알아들으셨습니까? 삼분의 어, 삼이고 여기가 사인데 하나, 둘, 그대로 두 칸. 이것도 마찬가지 삼이죠. 위로 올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삼 보이시죠? 이게 진짜 정답이에요. 근데 수학 잘하는 사람들은 이걸 한 번에 된다. 한 번에 보세요. 한 번에 잘 보세요. y는 만약에 또 뭐 할까요? 어, 같은 값 재미없으니까 어, 삼 엑스 뭐 예를 들어서 어, 빼기 일이 있다. 그럼 딱 보자마자 일 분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마음속에 생각해요. 마음속으로 한 칸, 한 칸, 세 칸, 하나, 둘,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해. 마음속으로 이렇게, 이렇게 생각해. 무슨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찍고 한 번에 가는 거예요. 지금 대충 그랬죠. 내가 좌표 얘기 한 번도 안 했죠. 이거를 방금 전에 했던 버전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 그린 다음에 빼기 일이니까 빼기 일 찍고 이렇게. 아시겠습니까? 무슨 말인지? 여기 일, 삼이잖아요. 일, 삼. 마이너스 일 찍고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평행하도록 그리면 돼요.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에요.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아 이게 맞나 틀리나 자신감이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신감이라는 게 결국은 왜 그러냐면 연습을 안 해서 그래. 많이 연장에서 해보셔야 돼. 맞든 틀리든 간에 자꾸 그려보셔야 돼. 수백 개 수천 개를 그려보셔야 돼. 제발 꼭 잊지 마세요. 일차 함수는 이렇게 하는 거다. 요, 요게 플러스일 때만 보이면 마이너스랑 동일하다. 아유, 마이너스 하나 보이도록 맞춰 갈게요. 마이너스 한 개만. 마이너스 한 개만. 그럼 무슨 마이너스는 이거죠. 마이너스 이 엑스 뭐 빼기, 빼기 삼 있다. 복잡하죠? 난리 났습니다. 보자마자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. 똑같아요. 방향만 하면 돼요. 하나, 자, 둘인데, 아유, 죄송, 죄송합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이거잖아. 이거잖아요. 그 마이너스 붙을 때는 이게 아니라, 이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똑같아요. 여기 똑같은 방향인데 마이너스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. 보이시죠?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아시겠습니까? 여기는 플러스 일일 때 이렇게 되는 거고, 마이너스 일 때 이렇게. 빼기 삼 있네요. 하나, 둘, 셋 찍고 이렇게. 이게 예, 최종 정답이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랑 똑같다. 이게 기울기가 같은데 방향만 다를 뿐이다. 나머지는 다 동일하다. 그러니까 발인이 되면 여러분들이 자, 결론, 오늘의 결론, 오늘의 결론입니다. 어, 마이너스 뭐 할까요? 오엑스 해볼까요? 오엑스 플러스 삼백, 아, 삼백이십만 삼이 있어. 보자마자 수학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대충 그려버리는 거예요. 아, 어, 뭐야? 휙 지나갔죠. 왜냐면 대충 그렸다는 얘기죠. 빼기 삼, 빼기 오니까 이렇게. 삼이니까 이렇게. 이거, 이거 솔직히 기울기는 신경 쓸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. 왜냐면 구체적인 시험에서는 기울기가 얼마나 묻지 그래프를 보고 이걸 그 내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 다음 시간에는 요거 좀 더 어려운 얘기를 하고 다른 거 또 만들어 드릴게요. 오늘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그래프 그리는 건 쉽다. 예, 플러스 마이너스 위치 보고 기울기를 대충 잡고 그리면 된다는 사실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